자, 오늘은 reckon이라는 어려워 보이는 그러나 사실은 전혀 어렵지 않은 너무나 많이 쓰는 동사 reckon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뜻은 consider하고 deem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I reckon that he was a genius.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앨런 튜링이라는 천재에 대해서 I think that he was a genius랑 같은 거예요. 그거를 reckon이라고 말해도 된다. 좀 더 한국 사람한테는 어려운 동사로 느껴질 뿐이지 사실은 뜻이 똑같다. 속담 하나 공부하겠습니다. Even a fool, 여기 동사는 여기 있네요. Is reckoned wise. 바보조차 현명하다라고 is reckoned, 간주된다. 어떤 바보? Keeping silence. 침묵을 지켜야 할 때 침묵을 지키는 바보는 바보조차 현명하다고 간주되어진다. 입 다물고 있으면 똑똑하다고 사람들이 봐준다. 이런 얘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만은. 어쨌든 침묵의 중요성을 강조한 proverb, 속담입니다. Even a fool keeping silence is reckoned wise. 옛날 속담이라서 이런 식의 동사가 그대로 그대로 thought of as로 바뀌어지지 않고 전체 문장 그대로 구전 설화처럼 계속 변형 없이 내려오는 겁니다. 3번이요. Reckon은 저한테는 되게 쉬운 동사예요. 왜냐하면 이 독일어 단어 rechnen이라는 독일어 단어에서 온 단어거든요. 원래 고향이 독일어입니다. 이게 계산하다, count, calculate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말도 그렇죠. 헤아리다. 그렇죠. 헤아리다라는 말이 생각하다라는 뜻과 진짜 계산하다라는 뜻이 같이 있잖아요. 이 reckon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calculation이라는 뜻과 생각하다라는 뜻이 같이 있는 겁니다. 옆으로 약간 세면은 샘틀이라는 컴퓨터의 번역어를 폄하하던 이야기에 대하여 최근에 아주 훌륭하신 분이 20년 동안 혼자 정말 멋진 국어 사전, 우리말 사전을 만드신 분이 신문에서 인터뷰를 하면서 이것에 대해서 설명하시는데 제가 엄청나게 감명받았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샘틀, 샘틀, 컴퓨터를 샘틀로 번역한 것은 정말 후진 번역이다라고 사람들은 말하는데 그렇지 않다. 세다라는 뜻이 계산하다라는 뜻과 생각하다라는 뜻이 같이 있는 아주 아주 지혜로운 번역이다.
라고 설명을 딱 해주는데 아, 정말 그렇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것처럼 이 reckon이나 reckon이라는 것도 계산하다와 헤아리다와 생각하다가 함께 녹아있는 그런 동사입니다. 하여간 딱 reckon의 원래 어원과 매우 잘 어울리는 문장이 3번이죠. 딴 거는 think나 deem이나 이런 걸로 바꿔서 생각하면 됩니다만은 요거는 계산하는 게 나오잖아요. 전체 비용이 추산된다. 뭐 이런 얘기 있죠. 우리말로 추산된다. 그죠? 계산되어진다. 얼마로? To be $2,000. 전체 비용이 2,000달러로 추산된다. 계산된다. 라는 뜻으로 reckon이 쓰인 겁니다. 자, 이제 정리하면 의미상 consider 하고 똑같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생각하다 이거죠. 이걸 좀 더 멋있게 말할 때 consider라고 말하는 대신에 reckon이라고 하면 좀 있어 보인다는 얘기죠. 물론 영국에서는 이게 구어체, informal한 영어로 간주됩니다만 한국 사람한테는 뭐 엄청나게 어려운 단어로 여겨질 수가 있죠. 토익에도 자주 나옵니다. 어쨌든 거기에 플러스 calculation의 뜻이 reckon이라는 단어에 녹아 있어서 뭔가를 계산해서 그 값이 얼마다라고 답이 나온다. 이런 얘기할 때 그러니까 토익에 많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럴 때 계산할 때 reckon이라는 동사가 쓰인다. 요걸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